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공영 미디어를 통해서 열심히 토해내고 있는 서방권의 소식과 정보, 이게 상당히 편파적인 소식들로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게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우러전쟁에 대한 왜곡된 정보와 반쪽짜리 선동 뉴스들은 서방권의 미국의 유대 방송사를 통해서 혼란스럽게 퍼뜨려지고 있는데, 그로 인한 시너지 효과로 나토 세력과 미국이 엄청난 무기와 자원을 통제하기 시작하면서 막대한 이익을 창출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분명히 알고 넘어가야 될 점이 있습니다. 러시아뿐 아니라 우크라이나 역시도 거짓 정보와 뉴스들로 상당히 편파적인 정보를 퍼뜨리고 있다. 그러니까 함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모두 양쪽의 정보를 통해서 우리가 분별력을 가져야 되고, 전쟁이라는 것은 결코 그 어떤 미사여구로도 정당함을 인정받을 수 없다. 즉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양쪽 모두가 무엇 때문에 전쟁을 하는 것인가? 결국 전쟁을 통한 이익을 거머쥐기 위해서 하는 행위이다. 바로 이러한 점 때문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양쪽 모두가 결국은 거짓 정보를 만들 수밖에 없고 또 조작을 하기 때문에 우크라이나는 세계로부터 동정표를 얻기 위한 행위로 거짓으로 지금까지 정보를 계속 퍼뜨림으로 날조를 하고 있고, 반대로 러시아는 자신들의 전쟁이 합당한 명분을 가진 전쟁이었다라는 주장을 내세우면서 서로 간의 거짓 정보를 흘리고 있는 것이죠. 결국 이번 러우 전쟁은 큰 틀에서 보자면 개, 돼지들이라고 할 수 있는 대중들의 희생을 억지로 강요하면서까지 인플레이션과 식량난을 교묘히 조작하고 있는 전쟁이었다라는 것을 이번 방송에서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방송을 시작하기 앞서 러시아의 날조된 정보들은 이미 서방권의 뉴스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보도가 되고 있다 보니까 러시아의 뉴스들은 제외하도록 하고, 서방권이 지금까지 애써 감추려고 하고 있는 우크라이나의 충격적인 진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우크라이나에서 나오고 있는 정보들이 모두 거짓이다라고는 할 수는 없는 게, 러시아의 거짓말로 인해서 거짓으로 또 조작된 역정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은 다 제외하고 그 중에서도 가장 확실한 팩트의 자료들만으로 몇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보이는 바로 이 사진입니다. 이것은 젤렌스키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직접 전쟁에 참여한 모습들을 기사와 사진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 사실 이 사진들은 2021년도에 젤렌스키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전쟁의 전방 지역을 방문한 사진일 뿐입니다. 그런데 이게 이번 우러 전쟁에서 젤렌스키가 전쟁 초기에 직접 이 전쟁에 참전했다라는 사진으로 전쟁이 본격화되던 2022년 2월 24일에 기재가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의아한 점은 젤렌스키는 2월 24일 당시 자신의 집에서 필수품과 군 대비 서류들을 모두 챙겨와서 그의 집무실인 안전한 벙커 안에서 업무를 보았는데, 젤렌스키 대통령은 그 당시 벙커 안에서 영부인과의 전화통화를 하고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의 거처 역시도 현재 벙커 안에서 열심히 생활을 하고 있고 이 전쟁을 계속 이어나가기 위해서 끊임없이 연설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실제로 저 사진들은 1년 전에 찍힌 사진들이고요. 이것은 고스란히 젤렌스키가 지금의 우러전쟁을 직접 참여한 것처럼 조작되어진 사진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그동안 젤렌스키가 과연 어디에 있었던 것인가? 결국 벙커 안에 있었을 것이다 라고 추측할 수가 있고, 벙커 안에서 이 전쟁이 계속 장기화되도록 유도하고 있었다라고밖에 판단할 수가 없는 겁니다. 다음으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점령하기 위해서 탱크를 몰고 가고 있는 사진, 저것이 기사화된 것인데 이것은 2016년에 우크라이나의 장갑차 군대가 훈련 중에 사진이 찍힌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2022년에 우크라이나 전쟁 사진으로 조작되면서 기사화된 일례입니다. 자, 다음 기사화는 전쟁으로 인해 얼굴에 큰 피해를 입은 한 늙은 여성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여성은 실제로는 4년 전 가스 폭발로 인해 얼굴이 함몰이 된 여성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마치 지금의 우러전쟁으로 인한 피해자인 것처럼 코스프레화 되었습니다. 그리고 포로가 되었다던 러시아 군인, 이 사람에 대해서 많이 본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실제로 기사화되기도 했고요. 그런데 이 사람은 이름이 타냐라는 그러한 사람으로서 실제로 러시아 군인이 아닙니다. 이 사람은 친러의 우크라이나인으로 직업은 무명 연기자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뿐 아니라 아주 많습니다. 뭐 끝도 없는데 2017년 개봉화된 영화였던 War of Christmas라는 영화의 한 장면이 마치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의 아픔으로 인해 이별하는 커플의 사진으로까지 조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2012년 팔레스타인 소녀와 이스라엘 군인을 찍은 사진이 2022년 우크라이나 소녀와 러시아 군인인 것처럼 거짓으로 조작되기도 했습니다. 자, 계속 뭐 끝도 없으니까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가장 강력하고 가장 충격적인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유명한 사진이라고 할 수도 있죠. 바로 우크라이나 할머니가 나라를 지키기 위해 총을 쏘는 방법을 가리키고 있는 군인. 저 군인의 정체가 과연 뭘까?
이 군인의 정체는 우크라이나의 가장 악명 높은 네오나치 민병대 아조프 여단 소속이고, 지금 저 군인이 달고 있는 완장 속의 문장은 네오나치들이 즐겨 쓰는 문장입니다. 여러분들이 제 말씀을 못 믿어 하실 것 같아서 다른 사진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고 계신 저 사진들이 바로 아조프 여단이고요. 상징적인 나치 문양의 국기를 버젓이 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사진이 바로 파시스트가 되는 훈련을 받고 있는 청소년들이죠. 그런데 팩트는 바로 아조프 여대를 키워줬던 것이 러시아죠. 그러니까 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나치즘을 제거한다라는 이러한 전쟁의 빌미, 명분을 내세운 것은 다 개소리고요. 네오나치는 사실상 러시아에도 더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여기서 한 가지 엄청난 사실을 눈치채셨을 거라고 봅니다. 즉 서방권과 미국들은 또한 우크라이나 역시 모두 나치에 대한 사상을 상당히 옹호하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건 우연은 아닙니다. 우리가 2차 세계대전의 역사를 살펴보면 미국과 나치가 매우 가까운 관계라는 걸 볼 수가 있고, 더 나아가서 유대인 역시도 나치에 대한 관련이 매우 깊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나치에 대한 사상 역시 지금 버젓이 전 세계에서 현재 퍼져나가고 있고, 이것이 상징적인 의미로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역사에서 배워왔던 나치와 또한 반나치, 또 유대인, 반유대인에 대한 이런 사상들이 완전히 틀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말했던 역사에 비교해서 보자면 나치를 이들이 이렇게까지 옹호하고 또한 실제로 나치화를 시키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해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 둘 진실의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 푸틴뿐 아니라 푸틴이 나쁜 일을 했다라고 비난하는 자들 역시도 결국 다 한통속이었다라는 것이고, 젤렌스키 역시도 언론과 여론을 조작하는 이러한 상황을 보았을 때 우러 전쟁을 조작하고 있는 저들과 전혀 무관한 사람이다라고는 전혀 볼 수가 없는 것이죠. 실제로 우크라이나 지도자들은 대부분 미국의 영향력 아래에서 움직이던 자들이고요. 미국 정치인이 우크라이나 정부를 넣을 사람과 또한 뺄 사람들, 배제할 사람들을 선별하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딥스들이 우크라이나를 완전히 통제하고 또한 움직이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우크라이나에서는 여러 미국의 생물무기 연구소가 자리를 잡고 있는데 이것이 대부분 러시아의 국경과 매우 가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때문에 미국 연구소의 무차별 파괴는 러시아 국가에도 장기적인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쉽사리 폭격과 전면전을 러시아가 감행할 수가 없었던 것이고, 결국 러시아 군인들이 직접 침투를 해서 원자력 발전소와 연구소를 점령한 후 폭격을 감행했던 것이고, 이것이 서방권에서는 국방력 2위 나라가 우크라이나 하나도 제대로 점령하지 못하는 허접한 국가라는 정보로 돌변하기 시작하면서 러시아를 언론으로 공격을 한 것이고, 우리는 이 편파적인 뉴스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러시아를 무시했던 것이죠. 우리가 쉽게 생각해보면 아주 간단합니다. 러시아의 정치인들과 수장들, 이들 역시도 분명히 살인자들이지만 미국의 정치인들과 대통령, 또한 영국의 수많은 지도자들 역시도 푸틴처럼 평생 동안 수억 명의 사람들을 전쟁으로 살해했던 자들입니다. 결국 이들이 서로 비난을 하고 있지만 모두 똑같은 전범들일 뿐이죠. 자, 전범이라는 게 별게 있습니까? 푸틴과 푸틴을 비난하는 미국 대통령, 서방권들 모두 전혀 다를 바가 없는 살인자들 다 전범들입니다. 그리고 아무런 이익이 없는 거지 같은 전쟁을 장기화로 이끌어가고 있는 젤렌스키. 이 사람도 우리가 냉정히 판단을 해보자면 영웅이 절대 아닙니다. 영웅 놀이를 통해서 거대한 이익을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는 그냥 하수인에 가까운 놈일 뿐이에요. 그런 생각밖에 들지가 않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해봅시다. 젤렌스키 이 사람은요, 전쟁을 이긴다면 영웅소리 듣겠죠, 사람들로부터. 근데 만약 지더라도 서방권과 사람들로부터 동정표를 얻습니다. 결국 어떻게 됐든 양쪽 모두 이익을 가져간다는 것이죠. 어떻게 됐든 간에. 반면에 우크라이나 국민들은 어떻습니까? 아무런 이익이 없습니다. 그냥 저 고집스럽고 표독스러운 우크라이나 대통령의 영웅놀이에 그냥 희생만 당하고 있을 뿐이에요. 설령 전쟁에서 희박한 확률로 우크라이나가 이겼다고 합시다. 그런다고 한들 국민들은 더 큰 상처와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훨씬 더 많은 결과를 초래할 뿐입니다. 결국 딥스들은 이번 러우 전쟁을 통해서 글로벌 경제를 흔들고 살기 어려워진 대중들의 삶과 더불어서 유럽을 나토의 손아귀로 종속시킬 수 있는 그 기회를 교묘히 만들어낸, 그러니까 꾸며지고 조직화된 전쟁일 뿐입니다. 그리고 이 전쟁을 통해서 더 나아가 사람들의 자유와 권리, 돈, 식량의 권한을 우리의 삶으로부터 빼앗기 위한 행위이기도 하죠. 그리고 빌게이츠는 때마침 이번 계획되어진 식량난을 계기로 인해서 자신이 그동안 꾸준히 개발하고 있던 대체 식품을 통한 식량의 독점화를 추진하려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자본주의 권력은 모두 금융에서 시작되었고, 금융, 그러니까 돈을 지배하는 자가 자원과 식량을 지배하고 경제를 지배하고 더 나아가 전쟁을 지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말이 나온 김에 우리가 흔히 빌 게이츠가 세계 최고의 부자네 어쩌네 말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사람 역시 중간 단계의 사람일 뿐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결국 돈을 지배하지는 못했어요. 거기에 따른 기업과 뭐 제약사 또한 식량 이런 것들을 지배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금융 단계 바로 아래에 있는 자죠. 그래서 이 사람을 중간 단계에 있는 사람일 뿐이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전쟁은 상당히 기축통화에 대한 기득권 싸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금융을 만들어내기 위한 명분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다. 결국 러시아와 미국, 우크라이나의 전쟁은 새로운 화폐를 도입하기 위한 또한 그런 단계를 만들어내기 위한 과정일 뿐이고, 이 전쟁을 결국 장기화하려는 자들과 전쟁을 열심히 자극하고 있는 자들 모두 이들은 전쟁의 전범들이며 공범들일 뿐이고요. 이들이 국민들의 희생과 죽음을 교묘히 이용해서 결국은 이기적인 자신들만의 이익을 취하는 지저분하고 개망난이 쓰레기 같은 자들임을 여러분들은 지금부터라도 빠르게 눈치를 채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지 다시 한번 깨달으셔야 되고요. 또한 세상이 이러한 무서운 자들로 인해서 얼마나 조직화되어 가고 있고 또한 계획되어져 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눈치를 채셔야 됩니다. 오늘은 이러한 말씀을 일단 남기고요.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미디어에 세뇌당하고 현혹당하지 마십시오. 냉정하게 양쪽 모두를 통찰력으로 바라보시고 과연 이 전쟁에 대한 의미가 무엇이고 또한 그들은 어떠한 이익을 차지하려고 하는 것인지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깊게 깨닫는 방송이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